이런 꿈의 도전을 한번 마련해 드리고 싶었던 게 저의 취지고요.
네. 아,
이게 함으로써 활기를 찾았어요.
노후를 멋지게 살고 싶은
네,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시니어 모델을 좀 하고 싶어서.
조금 어릴 때 항상 뭐 이렇게 장래 희망이 뭐냐 했을 때 아, 패션 모델이 되고 싶었다라는 생각은 있었습니다.
네.
아무 생각 없이요. 그냥 기분이 좋아요.
아무 생각도 없이 기분이 좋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쾌한 후반전, 오늘은 인생 2막의 요즘 대세 시니어 모델에 도전하는 이들에게 꿈을 이루도록 도와주는 드림메이커 비전티움 정인경 대표이십니다. 가슴 뛰는 꿈을 향한 멋진 도전. 그들은 왜 인생 2막의 시니어 모델에 도전하는 걸까? 비전티움과 코리아 모델 브랜딩 협회가 주최하는 한복 모델 선발대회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오늘 여기서 뭐 뜻깊은 행사가 있나 봐요.
아, 네. 오늘 거제시에서는 최초로 한복 모델 선발 대회를 지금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네. 네. 아, 그래요?
네.
일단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거제에서 비전티움이라는 회사를 운영하는 정인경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아,
거제의 새로운 문화 예술을 좀 정착시키는 게 저의 꿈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그래서 3년 전부터 이런 행사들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아, 행사 부분에서 약간 다채롭겠네요.
공연을 출발로 2부는 저희가 드레스 쇼로 준비를 했고요.
네네네.
2부는 한복 쇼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행사를 어떤 추진하게 되셨어요?
이제 저도 이제 똑같은, 저도 시니어로서 시니어들이 전부 다 꿈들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젊은 시절에 꿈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던 내가 무대의 주인공이 되고 싶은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오, 네.
이런 꿈의 도전을 한번 마련해 드리고 싶었던 게 저의 취지고요.
네. 아,
아울러 거제에서는 새로운 어쩌면 신문물이기도 하고요.
네.
신문물을 거제에 조금 더 널리 알려서 앞으로 거제가 이렇게 문화예술 또 나아가서는 관광까지 이어지는 그런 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행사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네. 네네. 그런 취지로 이렇게 기획을 하시게 됐군요.
네네네네. 네.
제가 알기로는 다른 대학에서 이런 과정을, 이런 과정이죠.
네네.
한번 간단하게 소개하실 수 있으시나요?
이제 거제대학교에서 우리 신중년들을 위해서 진행을 맡았고요.
네네.
그리고 글로벌 문예대학교라는 그 대학에서 또 모델학과 교수직을 맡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전주 캠퍼스에서 지금 수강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시구나. 예. 거기 과정명은 어떻게 되죠?
네.
네.
신중년 모델학과.
아, 그러니까 시니어들이 대부분 이렇게 참여를 하시겠네요.
네네. 신중년이라고 하면 이제 시니어분도 있지만 시니어를 준비하는 그 세대부터 거기까지 진행한다고 보시면
네네. 아, 그러니까 오늘 이제 그 미즈하고 시니어 이렇게 파트가 나눠진 걸로 좀 알고 있는데, 아, 그래서 약간 젊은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약간 시니어층들도 있군요.
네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시니어분들 요즘에 지금 이제 시니어 모델이 좀 핫한 것 같는데 어떤가요?
요즘에 뭐 전국적으로 가장 핫한 프로그램으로 알고 있고요. 이걸 준비하지 않는 분들도 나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아마 마음의 열망은 누구에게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누구나 아마 도전을 꿈꾸고 있으실 거고요. 시니어분들이 꼭 이게 모델이 된다는 것보다는 건강에도 굉장히 좋고요. 또 나아가서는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건강하고 자존감을 높인다.
네네네.
아, 그럼 제가 몰랐던 부분을, 예, 그런 부분이 있군요.
네네. 네.
그분들이 뒤늦게나마 이렇게 나름대로 시니어 모델에 도전한 어떤 공통적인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부분인가요?
제가 보니까 가장 공통적인 이유 중에 첫 번째는 너무 그동안 살아온 인생이 너무 많은 것을 힘들게 살았다.
예. 어떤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는 나를 위해서 무언가를 하고 싶다 하는 분이 가장 많으셨고요. 물론 건강을 위한 분들도 계셨지만 제가 보니까 내가 그동안 예전부터 꿈꿨던, 막연히 꿈꿨던 어떤 것들을 도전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셨어요.
네네. 네네네. 네. 뭔가 끼와 어떤 열정이 다들 내재 있는 분들이시지 않나요, 이게?
네, 그렇죠. 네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데뷔를 하려고 있다면 그래도 교육이 있는 부분이 좀 절차가 좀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물론 이제 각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고요.
네네.
뭐 문화센터나 이런 곳에서 진행을 하는 곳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도전만 하시겠다고 하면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물론 금액을 지불을 많이 하는 곳도 있고요. 이제 그런 곳은 아무래도 나에게 어떤 자격증이 주어질 거고요.
그래요?
또 그러지 않고 나는 그냥 취미로만 해야지 하면 또 취미로만 하실 수 있는 저렴한 비용으로도 가능한 곳이 굉장히 많으니까 또 여러 곳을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그런 많은 곳이 있을 겁니다.
아, 그래요?
네네.
아, 그래서 여기저기에서 교육기관이 많이 있군요.
네네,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수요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렇죠.
근데 앞으로 그러면 전망이 어떤가요?
앞으로의 전망은 이제 이분들이 뭔가 자존감을 높여서 하면 사회에 어쨌든 뭐 긍정적인 에너지를 끼칠 것 같고요.
네. 네네.
예, 거기에다가 또 뭐 나아가서는 이분들이 새로운 직업군으로 또 직업을 한번 도전해 보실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 네네.
반갑습니다. 한복 모델 대회는 첫 행사입니다. 오늘 많은 내빈분들께서 이렇게 참여해 주시고 또 귀하신 분들이 너무 많이 오셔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이 대회를 처음 시작으로 해서 앞으로 쭉 우리 거제와 함께 더 멋진 대회를 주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제가 왜 정인경 대표님을 다시 한번 좀 소개를 하고자 하면요. 사실 이분 때문에 제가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달려왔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도 사실 뭐 서울에서 활동하시다가 거제에 내려온 지 몇 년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거제시에서 이렇게 모델, 그 시니어 모델들을 선발하고 대회를 하다가 올해는 이렇게 모델 선발 대회를 이렇게 또 진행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우리 정인경 대표님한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코리아 모델 브랜딩 협회 모델 에이전시 이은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약 50명의 모델이 오늘 최선을 다하는 멋진 무대를 보여주려고 하니까 힘찬 응원의 박수와 성원도 함께 보내주시고 심사위원님들께서는 공정한 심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제3회 코리아 모델 브랜딩 에이전시 and 비전티움 글로벌 코리아 한국 모델 선발대회 드레스 정장 런웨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장 런웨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꿈과 열정을 가지고 무대에 서게 된 손영덕입니다.
새로운 도전, 파이팅! 멋진인생, 열심히 살겠습니다.
노후를 멋지게 살고 싶어.
끼와 열정으로 오늘을 이 무대를 부셔버리겠습니다.
시니어 모델을 싶어서 오늘 처음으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참여하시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딸이 모델 할 때 뒤에 따라다녀보고
네.
네네.
했는데 정말 이거 뭐 생각보다는 보이는 부분은 잠깐이지만은 뒤에 준비 과정이 참 힘들고 그렇더라고요.
오, 그러셨어요.
그래도 뭐 나름 일에 뭐 새로운 일에 도전해 보는 거니까 예, 뿌듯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야, 멋진 도전이신데요.
<laughs>
아유, 정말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laughs> 예, 예, 반갑습니다. 우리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70이요.
오, 70이세요. 오, 그래요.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정말 대단하신 것 같네요. 어떻게 시니어 모델에게 도전하시게 됐어요?
친구 따라 강남 와가지고 <laughs> 이거 같이 하고 있어요.
친구분이 시니어 모델, 아, 여기 시니어, 아, 여기 친구분이시구나.
<laughs>
아, 친구분이 이렇게 하시고 같이 정보를 공유해서 이렇게 참여를 하신 거군요.
네네.
그러시고. 근데 여기는 어떻게 하시고 참여를 하셨어요?
아, 우리 교수님, 정희경 교수님이 자, 우리 시니어 모델을 열정적으로 가르치는 덕분에 무대에 서게 됐고, 네, 네, 네.
예. 네. 네. 거제대학교에서 어떤 그 과정인가요? 그 과정에 참여를 하시고.
예,
그래, 늦게나마 어떤 시니어 이제 모델 그 과정에 참여하시고 모델에게 도전하시게 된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으나요?
예, 젊었을 때 있었는데,
바르게, 자세를 바르게 하기 위해서 그 목적으로 우리가 왔죠.
네네. 네네. 네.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laughs> 왔고, 이게 함으로써 활기를 찾아 생활의 활력소가 됐.
네네. 생활 활력소. 가슴 뛰는 도전이잖아, 이게. 야, 정말 가슴이 뛰시던가요?
네.
떨리죠, 암만해도.
설레자.
그날이 기다려지고, 그리고 또 자세도 많이 달라졌고요.
네네. 건강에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던데요.
다닐 때도 좀 당당하게 걸을 수 있는.
키가 좀 크시네, 보니까.
네, 네, 170입니다.
키가 어떻게 돼요? 170이에요?
네.
오, 야, 아름다우시네요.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처음으로 참여하신 건가요? 아니면, 그래요?
네네. 처음으로, 네.
어떠셨어요?
생소하게 시작해가지고 이런 무대에 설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이렇게 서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재밌었습니다.
네. 아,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괜찮아요?
58입니다.
아, 그래요? 야, 정말 멋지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시니어 모델에 도전하시게 된 어떤 이유가 있으나요?
언제 조금 어릴 때 항상 뭐 이렇게 장래 희망이 뭐냐 했을 때 아, 패션 모델이 되고 싶었다라는 생각은 있었습니다.
네.
네.
아, 그러셔서 뒤늦게나마.
근데 전혀 네네 <laughs> 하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그렇죠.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신미랑입니다.
아, 응원하겠습니다. 아유, 가능성이 많이 보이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참여한 이유가 있으나요? 특별히?
아무래도 한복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있고 드레스도 참 좋아하는 옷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기도 해서 한번 대회에 나와봤습니다.
아, 그래요. 앞으로 이 길을 갖다 계속 꿈을 향해서 이렇게 달려가고 싶으시죠?
예, 저는 이쪽으로 해서 뭐 거제나 어디에 홍보 모델, 뭐 이런 홍보 대사 이런 쪽으로 꿈을 꾸고 있습니다.
네. 네. 좋은 꿈 갖고 계시네요. 응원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인터뷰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니까 7학년 5반 분도 계시고 뭐 4학년 3반도 계시고 여러 반들이 계시는데 한번 예, 아우 멋진 분들이 예, 한번 쭉 서주시고요. 네, 제가 한번 인터뷰를 한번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유, 이 두 분은요, 야, 이 포도 대장, 그쵸? 예, 예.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 저 대구에서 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무대에 이렇게 참가한 그 소감을 간략하게.
아, 예. 저 새로운 방면에 또 도전하게 된 게 참 뿌듯하고 영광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아까 이분은 아까 보는 거 장구도 치시고, 어유, 탤런트신 것 같아요. 오늘 참여하는 의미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저게 젊을 때 그 모델이 로망이었거든요. 그리고 이번 좋은 계획이 있어가지고 이번 참여.
어유, 오늘 38번의 그 헤어스타일이요. 나는 그 이은미 가수를 만난 줄 알았어요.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그런 얘기 많이 듣지요?
조금이요.
노래 잘하시죠?
네.
한번 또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간략하게. 아니, 하고 싶은 노래 간략하게 시작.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나중에 전국 노래자랑 꼭 나가보시면 꼭 시작 될 것 같습니다. 어땠어요? 오늘 이렇게 참여하면서?
설레기도 하고요. 제 인생이 지금 이제 100년에 이제 반절이 됐거든요.
반전? 어디서 오셨어요?
네, 전라북도 전주에서 왔습니다.
전라북도 전주에서 왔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아, 예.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51번.
네, 오래 기다리셨는데, 그죠?
우리 51번. 네, 이제 한번 이렇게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니, 51번 보니까 저희 누나 같더라고요. 제가 큰 누나가 비슷하게 생기셨어. 나이는 묻지 않겠습니다. 네, 어디서 오셨어요? 대구에서 오셨어요. 오늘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까? 아마도. 아, 좋은 결과 꼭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근데 혹시 내가 볼 때는 그 젊었을 때 뭐 이렇게 길거리 캐스팅 되지 않았을까요? 여의도에서. 아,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아, 그렇구나. 예, 참가번호 51번이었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이게 참가하시면서 어떤 그 기억이 남은 게 뭐 있을까요?
아무 생각 없이요. 그냥 기분이 좋아요.
아무 생각도 없이 기분이 좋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아주 좋아요.
네, 이분은요.
제가 상을 타면 모든 사람한테 다 쏘겠어요.
여러분들, 이분이 뭐 상을 받으면 아니면 1등 하면?
상을 받으면.
상을 받으면 다 쏘겠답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거는 꼭 이분 상 받을 거예요.
제 인생에 새로운 변화를 주고 싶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아, 새로운 변화. 그러니까
새로운 도전이라 설레는 마음으로 와서 오늘 진짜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는 발표가 다 난 것 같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한 분 한 분 발표를 할 때 여러분들이 큰 박수로 축하와 함성도 질러주고 고맙겠습니다.
자, 다음은 시니어 부문 진 50번 박계숙.
이제는 잠깐만요! 잠깐만요! 50번입니다. 아유. 상금 100만 원과 네, 우리 왕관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고맙습니다. 자, 아유, 좋습니다. 자, 우리 같이 들고 멋지게 사진 하나 찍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영예 대상 잠깐만요! 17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대상 참가번호 17번 신미랑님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우리 대상에 또 예, 해주시고, 자, 그러면 우리 예, 네, 또 이렇게 봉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아, 좋네요. 이것도 가지시고요. 네네네. 가진 게 많네요. 네. 네. 자, 그리고 상금 200만 원. 아, 오늘의 영예 대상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는요, 영상에 다 담고 다 담기 때문에 또 내년에 또 이런 역사의 또 길이 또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와, 진, 야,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본인이 약간 기대하셨어요, 이렇게요?
아닙니다. 저 진짜 <laughs> 정말
이야, 대단하시네요. 51명 중에 딱 한 명만 바로 대상인데 대상 주인공이 되셨네요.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지금도 떨려가지고 완전 네.
지금도 떨리시고, 아유, 정말 앞으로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고생 많이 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오늘 행사 보니까 협업을 하셨네요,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코리아 모델 브랜딩 협회라고 하잖아요.
네,
아, 거기 이제 저 대표님 맡기시고.
네, 그렇습니다.
아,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오늘 이제 다 마무리를 하셨는데, 예.
네, 일단 속이 시원하고요.
네.
우리 코리아 모델 브랜딩 협회는 미즈와 시니어들의 자기 개발의 완성으로 일자리 창출을 하는 목표입니다.
네네. 아, 그래요?
일자리 창출을 하는 목표.
아, 특히 시니어분들에서 상당히 가치가 좀 있는 것 같던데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모델로서 빛나는 게 아니고 제2의 직업이나 또는 자기 개발을 해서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사회공헌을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어떤 그런 분들의 뭐 마중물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 아, 예. 지금 그 다른 것보다도 이제 우리 그 같이 협업을 하신 우리 정인경 대표를 어떻게 보셨습니까? 옆에서 많이 좀 보셨을 것 같은데.
네네, 정인경 대표님은 저하고 뭐 인연이 있던 뭐 교육 사업을 오래 하던 분이라서 예, 예.
네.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우리가 뭐 합의점을 잘 찾아서 거제에서 또 최초로 하는 대회다 보니 예, 대회를 한번 잘 마무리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우리가 주최를 했는데 뭐 절반의 성공이지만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러시구나. 아, 그래요. 아름다운 협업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 장시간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laughs> 예.
네네. 아유, 우리 모델분들이 더 고생 많으셨죠.
그래요.
네, 준비하신다고.
아, 다들 이렇게 만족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
네네. 네, 다들 행복해 하셔서 너무너무 좋고요.
아, 네.
50명 전부가 사실은 대상감이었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상을 논의한다는 게 사실 굉장히 힘들었고요.
네네네네. 예.
그리고 이 모든 분들에게 사실 다 대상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나, 네, 우열을 가렸지만, 예.
네, 우리가 우열은 가렸지만 상을 떠나서 모든 분들이 오늘 그 가슴 속에 행복한 그 꿈 하나를 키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렇죠. 이것도 이제 어떤 그 소중한 또 경험이니까 디딤돌이 될 수 있는 거고, 앞으로 또 도약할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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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특히 오늘 그 시니어분들이 상당히 기뻐하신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뿌듯함을 느낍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보는 이로 하여금 상당히 기분이 좋은데, 예.
네, 네, 네.
아, 그래서 어떤 매력이 있는 거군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간 관계상 후에 치면서 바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쾌한 파이팅!
유쾌한 후반전 화이팅!
감사합니다.